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준비한 차량은 이제 카니발에서 많이 없는 매물 중에 하나죠. 가솔린 모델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20년 3월에 등록한 2020년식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수석 뒷도어 한 곳 단순 교환하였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정확한 차량의 등급은 더뉴카니발 가솔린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 차량 준비해봤고요. 자, 2020년식입니다. 2020년식은 이제 개선형으로서 뭐가 개선됐냐? 2열의 통풍 시트가 추가가 들어갑니다. 추가가 들어가고 around view가 이제 기본 옵션에서 빠집니다. 빠지고 추가 옵션으로 변경되고요. 자, 2020년형부터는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이제 뒷좌석 후석 모니터가 들어가는데 이 차량 이제 후석 모니터는 추가되지 않았지만 2020년형부터는 후석 엔터테인먼트 옵션이 또 추가가 됩니다. 추가 옵션이 한 개가 더 늘어요. 기본으로 이제 통풍 시트를 넣어주고 어뷰를 이제 옵션으로 변경한 겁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가솔린 차량에 용도 이력 없고 키로수 짧고 그 다음에 연식 좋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아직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구독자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진주색 바디를 준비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전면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자, 지금 막 상품화 해갖고 올라온 차량입니다. 자, 보신 대로 본넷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뭐 연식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특이한 정비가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 좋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라이트 글레 상태 좋고요. 앞쪽 보시면 사고한계 등, 그 다음에 전방 감지기, 이 around view가 20년형부터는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참 그게 아쉬운데 이 옵션으로 변경돼요. 그래서 around view 추가 옵션 들어갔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보신 대로 이 진주색 바디 깔끔한 맛, 깨끗한 맛으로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앞쪽 휠 상태 볼게요. 자, 휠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요. 아쉽지만 앞 타이어는 조금 타시다 바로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타이어 트레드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이 전차주분께서 이 발판을 다신 지가 얼마 안 돼 보입니다. 딱 보신 대로 새 거 같아요. 다신 지가, 저도 이 발판을 달고 타지만 제가 얼마 전 어제 올려드렸던 이제 하이리무진도 발판 제가 달았는데 그거 갖고 사용감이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얼마 안 됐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도어 쪽 문콕 붓터치조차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죠. 자, 뒤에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보실 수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약 40% 정도 남았습니다. 뒷타이어는 약 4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뒷 범퍼 쪽도 아주 깨끗한 맛을 볼 수 있고요. 자, 트렁크도 아주 깨끗하죠, 지금. 자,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자, 여기 보시면 뭐가 있냐면은 지금 이 원래 순정 매트입니다. 여기 순정 매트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 코일 매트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다 같이 넣어놨습니다. 원하시면 이걸 쓰시면 되고 아니면 안 쓰셔도 돼요. 요거 원하시는 분들 쓰시면 되시고, 자, 이렇게 보신 대로 내장재 또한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자, 뒤에 휠 상태도 뭐 전혀 없다는 거 지금 다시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40%. 진짜 발판 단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보신 대로 반대쪽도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딱 보신 대로 요건 어떻게 하나의 득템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 발판도 제가 33만원씩 주고 다는데 이 부분도 다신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자, 앞쪽에도 휠 상태가 굉장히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거의 뭐 기스가 없으니까 지금 뭐 휠 상태는 굉장히 좋고, 한 곳이 아쉬움이 있다면 앞쪽 타이어는 조금 타다 교환해야 될 것만 제외하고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크렐 오디오, 이 프리미엄 팩이 추가되었습니다. 프리미엄 팩이 추가되었고 크렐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220V 미끄럼 방지. 자, 이 후측방하고 차선 이탈이 들어가면 이 드라이브 아이즈가 들어갑니다. 자, 이 차선 이탈은 보험료 할인 상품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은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보실 수 있고요. 자, 지금 시동 걸었는데, 자, 이 차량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주행거리 약 30,800km 운행하였습니다. 30,800km 운행하였고요. 이 프리미엄 팩, 이 컬러 계기판하고 지금 보신 대로 왼쪽에 같이 옵션을 같이 세트로 묶인 거고요. 자, A pillar 천장에 흡연흡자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자, around view 화소 확인해 주셔야죠. 화소 아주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깨끗 잘 나오죠. 자, 프로토 공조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aux 단자 USB, 스마트 키 2개 이렇게 있고요.
에코 모드, 전방감지, 3단 열선, 3단 통풍, 전자 파킹, 핸들 열선, auto hold, around view. 자, around view는 20년형부터는 옵션입니다. 20년식이라서 이것도 옵션이 추가된 거고요. 자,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핸드폰 충전 단자, 선글라스 케이스. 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walk-in 스위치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안에 수납함 깨끗하죠. 자, 이쪽도 깨끗하고요. 자, 블랙박스 올라간 모습 지금, 자, 블랙박스 제가 자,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뒷좌석 한번 봐드릴게요. 뒷좌석 20년형부터는 차이가 이제 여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모니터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카니발에서 이제 제가 지금 매입한 차량이 하나가 이제 디젤 차가 이제 모니터 들어간 차량이 있는데, 제가 지금 광택 중이고 이제 실내 클리닝 한 다음에 이제 올라올 차가 하나 있는데 모니터 있는 거 한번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1열도 아주 깨끗하고요. 2열의 차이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2열에 왜냐면은 이 20년형부터 통풍 시트가 추가됐어요. 기본으로 프레시 등급부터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내 가족에서 2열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220V 핸드폰 충전 단자, 이렇게 보조 수납함. 자, 안에 내부는 뭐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뭐 항상 제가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전부 다 직접 매입해 갖고 실내 클리닝을 기본 원칙으로 합니다. 자, 카니발 차량들은 실내 클리닝 한 차고 안 한 차는 직접 오셔서 보시면 그걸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이 시트가 이래서 클리닝을 하는구나 안 하는구나는 정말 안 한 차하고 한 차를 비교해 보시면, 아, 권 팀장이 왜 이런 말을 하는가라고 진짜 느끼실 수 있도록 제가 다시 한번 약속드릴 수 있고요. 자, 이 프리미엄 팩이 추가되면 여기 또 몰딩도 옵션이 같이 묶인 겁니다. 여기 지금 크롬 몰딩 들어가 있죠. 일반 차량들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 여기 크롬 몰딩도 돼 있고, 자, 이렇게 코일 매트까지 깔려 있고 또 정품 매트는 뒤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쓰시고요. 자, 오늘 차량 어떠셨는지요? 자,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발판까지 달려 있어서 큰 돈 없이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을 원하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 제가 봤을 때 정비는 다른 건 필요 없고 앞타이어 교환과 함께 하시면 될 거예요. 차주분이 되실 분이 이제 앞타이어만 교환하시고, 제가 어차피 오일은 제가 오일하고 에어컨 필터 교환하면 주행거리가 3만 킬로 받기 때문에 다른 정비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저희가 속칭 딜러들을 하는 사이죠. 키로수가 깡패라고. 키로수가 깡패인 이유는 키로수가 짧으면 그만큼 소모적인 부품이 소모품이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없기 때문에 오래 타실 분들은 다시 한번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기아의 더뉴카니발 가솔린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자, 조금 아쉬운 점은 타이어가 이제 다 됐다는 게 조금 아쉽지만 키로수 짧고 그 다음에 연식 좋고 큰 비용 없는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권팀장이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 또 사이드 발판까지 거의 신품급이 달려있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까지 아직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준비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구독자분들이 이제 용도 이력 없는 차량 많이 찾으시는데 용도 이력 없는 차량까지 준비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20년 3월에 등록한 2020년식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수석 뒷도어 한 곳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오늘 권팀장 이 차량 준비한 가격은 2,990만 원, 2,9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